안녕하세요. 생생주택 리포터 김민솔입니다. 오늘은 대구 상권의 대세 만촌역 태왕 디아너스 애비뉴에 나왔는데요. 이곳 지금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계신 곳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모델하우스 느낌부터가 다릅니다. 자, 만촌역 태왕 디아너스 애비뉴는 최근 몇 년 사이 만촌네거리 부근에 명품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서면서 새로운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옛 남부정류장 부지가 아파트와 상업시설로 재탄생하면서 주거는 물론 새로운 수성구 문화상권 hot place로 급부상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더욱더 궁금하시죠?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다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만촌역 태왕 디 아너스의 선윤영 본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부장님. 본부장님, 지금 만촌역 태왕 디아너스 애비뉴가 엄청 핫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아, 만촌역 태왕 디 아너스는 그 도시철도 이 호선 만촌역 출구 위에 지어지는 아, 초역세권 중대형 아파트와 상업시설의 주거복합시설입니다.
네.
특히 상업시설은 연면적 이만 오천 제곱미터의 그 의료시설이 전문화된 메디컬타워하고 백사십 미터의 스트리트몰이 결합된 지금 그 규모나 기대감에 있어서 지역 최고의 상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 네. 네. 지역 최고의 상품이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이곳이 옛 남부정류장 부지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유망 투자처로도 주목을, 주목을 받고 있대요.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네, 옛 남부정류장 부지는 어, 도시철도와 달구벌대로를 따라 편리한 교통과 문화 쇼핑 등 생활 편의시설 모두 갖춘 프리미엄 주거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네네.
아, 만촌역은 어, 대구시 도시계획 철도계획에 따라 그 사 호선 순환선과 이 호선 환승 예정지로 개발 기대감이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그럼 교통개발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고 또 다른 투자 가치도 있을까요?
예, 대구시 상권이 기존에는 반월당에서 범어네거리, 현재 저희가 있는 만촌네거리로 이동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 만촌네거리는 그 달구벌대로하고 현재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 청호로의 교차점으로 수성구의 중심으로 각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만촌역 태왕 디 아너스는 이 만촌네거리에 위치하면서 어, 주거배후단지가 약 오천 세대, 또한 그 만촌역을 통한 유동인구를 흡수하는 상권으로서 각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각광받고 있는 지금 만촌역 태왕 디아너스 애비뉴 저희가 유니트에 들어가서 내부 공간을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답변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큐레이터님 인사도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만촌역 태왕 디 아너스 애비뉴 전용 면적 백오십칠 제곱미터 모델룸을 안내해드릴 큐레이터 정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어, 예.
그럼 먼저 어디부터 볼까요?
어, 일단 현관부터 보셔야 되겠는데요.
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세대는 전용 면적은 백오십칠 제곱미터고요.
네.
구육십일 평형 모델입니다. 침실이 네 개, 욕실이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어서 맞통풍 효과를 보실 수 있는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네.
먼저 바닥 보시면은 유럽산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을 해드리고 있어요.
헉! 네.
그리고 제가 저희 대형 평형대잖아요. 저희 모델룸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한 번 더 소개해드릴 것이 있는데요.
네. 네.
자, 널찍한 평형대이니만큼 구석구석에 있는 자투리 공간을 저희가 활용을 해서 수납 공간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음. 어디가 있어요, 수납 공간이?
그 극대화시킨 수납 공간 궁금하시죠?
네, 어디 있나요?
바로 뒤쪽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뒤쪽이요? 되게 그냥 평평한데?
네. 열어보세요.
열어볼까요? 짠!
네.
<gasps> 오!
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현관 팬트리장입니다.
와!
자, 현관 팬트리장이고 안에 이제 시스템 선반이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적재를 하시던지 그 사이즈에 맞게 높낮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우와! 네.
자, 그리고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다면 현관 팬트리장에 환기창이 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 현관에 환기를 해보실 수가 있겠어요.
네. 아.
자, 놀라실 것은 이게 다가 아니고요.
아.
천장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천장, 어, 이건
어, 이게 뭘까요? 네.
공기청정기?
맞습니다. 현관용 공기청정기가 저희가 제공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환기창도 물론 있지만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든지 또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환기를 하셔서 깨끗한 공기를 유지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와. 네. 와. 아, 현관만 봤는데도 기대가 돼요. 빨리 안쪽도 보고 싶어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세대 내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현관에서 세대 내부로 진입을 하는 이 중간에 바로 연결해 주는 곳이 바로 이 중문이에요.
어, 중문이 있구나.
네, 안전유리를 시공을 했고요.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유리 시공을 했고 삼연동 중문으로 좀 편리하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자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제공해드리는 수납장.
돌아보시면
네. <laughs>
아, 신발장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한번 눌러보면은 짜잔.
네. 자, 이제 신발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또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높낮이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 신발뿐만이 아니라 어떤 물건도 또 보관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 아. 음, 좋다.
자, 이제 다음 첫 번째 침실 만나러 보러 갈 텐데요.
네.
같이 가보실까요?
좋아요. 음, 음.
네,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이에요.
아, 진짜 아늑해요.
아늑하고 좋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제가 첫 번째 침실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그 각 침실마다 공통적으로 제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음.
자, 각 침실마다 온도 조절을 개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실별 온도 조절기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대기 전력 차단 시스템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
네네.
그리고 눈부심이 적고 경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엘이디 조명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네.
예, 그리고 저희 현재 지금 기본 강마루로 시공이 되는데, 어, 현재 지금 모델룸 타입에는 아마, 어, 이태리산 고급 수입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오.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태리산으로 또 수입마루를 촥 깔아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맞은편 보이시는 옷장과 화장대가 혼합이 되는 결합형 붙박이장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뒷면 보시면은 저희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비확장형 발코니 공간입니다. 발코니 공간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이 발코니가 첫 번째 침실과 두 번째 침실을 지금 연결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가 조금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타일이 스페인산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됩니다. 두 번째 침실 넘어가실 수 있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여기가 두 번째 침실이에요. 이제 첫 번째 침실과 발코니 연결돼서 만나기 때문에 우리 자녀분들이 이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활용도가 정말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좋겠는데요?
네, 그리고 앞서 보셨던 첫 번째 침실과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되세요. 네, 실별 온도 조절기, 대기 전력 차단 시스템 똑같이 들어갈 거고요.
네.
네, 또 똑같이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태리산 수입마루 선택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이 네 개라고 하셨죠?
방 가기 전에 욕실부터 보시고 가실게요.
네. 아, 욕실.
<laughs>
음! 욕.
공용 욕실입니다. 저희는 지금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샤워부스, 저희 블랙크롬 샤워부스에서 물팀 방지를 해서 언제나 쾌적한 욕실 생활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유럽산 포실린 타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 더해드렸고요. 자, 뒤쪽 보시면은 네, 유럽산 강화 대리석을 활용을 해서 아름답지만 견고함까지 저희가 함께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뒷장에 슬라이딩 장을 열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자, 일자형입니다.
이거 열으면 되죠?
평면형, 예, 평면형의 네, 슬라이딩 도어 장이 숨어 있어요.
오!
네, 안전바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이 떨어지거나 낙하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나. 콘센트도 안쪽에 이렇게 딱 매립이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비데는 일체형 비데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양변기. 네.
비데까지.
네, 다음은 서재로 활용할 수 있는 침실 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떠세요?
좀 뭔가 개방감이 있는 방 같아요. 개방감이 느껴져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전면에 안전유리가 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저희가 연출을 해뒀잖아요.
네.
이렇게 시공이 되기 때문에 훨씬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복도가 훨씬 탁 트인 감을 좀 느껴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자, 이 방은 방으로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네.
또는 서재로 활용을 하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서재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자, 이제 다음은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알겠습니다.
네.
거실이 왜 이렇게 넓어요?
<laughs> 온 가족이 함께 생활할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laughs> 우와. 와.
대형 평수인 만큼 거실도 넓게 빠졌는데요. 넓게 빠진 거실이라서 시청각 거리도 널찍하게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네.
자, 그리고 보시면 맞은편에 주방 환기창과 예, 저희 거실창이 마, 마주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맞통풍의 효과를 누려보실 수가 있어요.
오.
환기에 아주 좋겠죠? 네.
그러게요.
자, 이렇게 맞통풍의 효과를 누리시면서 개방감의 효과까지 드리기 위해서 천장 보시면 우물천정 전해드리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 은은하게 전해드려서 훨씬 더 눈부심 없이 밝은 거실 생활을 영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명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어.
자, 그리고 왼쪽 벽면 보시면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을 활용해서 저희가 아트 월 연출을 해드렸고요.
와. <gasps> 어.
반대측 벽면 보시면 좀 모던한 느낌 드시죠?
어, 네.
네, 고급 피이티 소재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또 디자인 패널을 벽면 연출을 해드렸어요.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네.
에이아이 아이오티 스마트홈 시스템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벽면 보시면은 스마트 홈패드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을 활용을 하셔서 뭐 경비실 연동되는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에너지 사용량 조회를 간편하게 해보실 수도 있겠고, 휴대전화 연동하셔서 외부에서 간편하게 에너지를 원격 제어하실 수 있는 시스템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 또 다른 매력 포인트. 이제 또 주방으로 가볼까요?
주방 놓칠 수가 없죠.
<laughs> 기대돼요.
네, 주방 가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주방 화사해요.
주부님들의 로망을 가득 담은 주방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곳곳에 숨어있는 자투리 수납 공간, 네, 이제 먼저 만나보실게요.
음.
첫 번째 수납 공간입니다.
<gasps> 아니, 벽인 줄 알았는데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수납 공간 저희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저 끝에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한 군데 더 숨어 있어요.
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어, 아, 나 진짜 전혀 몰랐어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럼 설마 이쪽도 다 수납 공간인가요?
네. 자, 맞습니다.
아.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또 맞은편 보시면은 수납 공간 그리고 인테리어 수납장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gasps>
자, 이렇게 팔 인용 식탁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온 가족이 함께 식사하시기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네.
온 가족이 생활하는 만큼 많은 식자재들 필요하실 텐데 저희가 빌트인으로 자, 이렇게 대형 냉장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어, 김치 냉장고는 빌트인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도어형으로 되어 있어요. 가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가구가 된 듯한, 네, 짜맞춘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또 받아보실 수가 있겠어요.
음. 네.
전기 오븐 저희가 또 빌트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우와.
자, 요즘은 또 이게 대세라고 하죠.
어떤 거요?
와인셀러.
와.
네, 고급 와인셀러까지 저희가 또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함께 빌트인으로.
어, 이게 다 옵션 추가하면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어요.
다 선택하고 싶어요. <laughs> 와.
네. 와이드한 일자형 주방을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더해드리면서 주방 동선을 최소화시켜가지고 실용성을 높여드렸는데요.
네. 네.
실용성 높여드리면서 고급스러움도 한 번 더 잡아드렸어요. 자, 보시면 저희 주방 상판은 프리미엄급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움 더해드리고 있고요. 자, 노빌리아라는 수입 주방 가구를 활용을 해서 고급스러움 또 한껏 멋내고 있죠.
네. 음.
그리고 이태리산 싱크볼을 통해서 또 고급스러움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렸습니다.
음. 이게 또 이태리산이에요?
네, 맞습니다.
오.
주방 티비입니다. 십일 점 육 인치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식기 세척기 옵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 이쪽에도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오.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제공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위쪽으로 하츠 제품의 렌지 후드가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하츠. 아.
주방 팬트리가 있습니다.
뭐야?
자, 길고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식재료들 그리고 주방 도구들을 저희가 보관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시스템 선반장 제공되니까 여러분 편하시게 높낮이 조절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식재료들 공기 환기되지 않으면 곰팡이나 먼지 때문에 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도 덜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나. 네.
이제 바로 다음 주방 다용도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우와, 다용도실.
음, 아담하죠?
아담한데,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뒤에도 있어요, 공간이.
네, 맞아요. 비밀 공간이 많이 많이 숨어 있잖아요. 저희 평형대 같은 경우는 저희 싱크 수전 보시면 애벌 빨래 하실 수가 있잖아요.
어. 네. 어, 그렇네요.
네, 바로 뒤에 세탁 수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뒷면이 세탁실로 활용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동선이 최소화할 수 있어서 여기서 애벌 빨래하고 저기서 세탁 세탁하고 건조기도 놓을 수 있을 법한 널찍한 공간이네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널찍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각 지금 공간마다 보시면 환기창이 다 있기 때문에 저희 백오십칠 제곱미터는 환기 걱정은 절대 없다.
네. 네.
<laughs> 네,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어디예요? 남은 공간?
부부침실. 네, 가보겠습니다.
부부침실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어, 어떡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세요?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안방에 이렇게 two bed가 이렇게 딱 놓여있는 경우는 처음 봐서.
음. 네, 맞아요. two bed를 놓고도 이렇게 넓은 공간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gasps>
부부침실 어떠세요?
와, 저는 지금 <laughs> 엄지척을 다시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와, 되게 넓어요.
부부침실 정말 최고죠? 네, 근데 또 부부침실 보시면 이제 비확장형 발코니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빨래를 널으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화초 가꾸셔도 좋을 것 같고, 네, 전동 빨래 그 전동 빨래 건조대와 스프레이 건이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네, 충분히 이 부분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우리 부부 침실의 메인은 여기가 아니고요.
네. 어, 여기가 메인이 아니에요? 전 이대로도 너무 좋은데?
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숨겨진 공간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와! <laughs> 파우더룸도 너, 넓고 너무 좋은데요?
너무 예쁘죠? 네, 맞아요. 여기 웬만한 진짜 그 방 하나 사이즈 나올 법한 널찍한 아주 큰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거의 드레스룸 정도의 넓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리는 저희 파우더룸 상판 유럽산 강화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우와. 네.
자, 거울 터치 한번 해보시겠어요?
터치요?
네.
터치라면 뭐가... 어머.
조명, 자동 조명 시스템입니다.
조명. 어?
네.
또 색이 변했어요.
네.
아, 두 가지 모드예요?
네, 맞습니다.
디테일이 달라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빠져 있고요.
네.
자, 이제 고급 마감재를 저희가 사용을 해서 네, 이렇게 또 연출을 해드렸어요.
음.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리는 디테일 하나하나가 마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마감재에서 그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구나.
네, 맞습니다. <laughs>
음. 그리고 이쪽 공간은 어, 어머.
자, 파우더룸과 연결이 되는 붙박이장인데요. 이 붙박이장에도 또 세심한 배려가 숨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세심한 배려요?
네.
자, 어떤 배려일까요?
한번 열어보실까요?
제가 열어볼까요? 불이 켜지는 설마 이거?
센서를 통해서 바로 자동으로 이제 조명이 on이 되고 off가 되고 합니다.
아! 아! 와!
부부 침실의 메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드레스룸 오셨습니다.
했는데요.
사계절 옷도 보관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요. 지금 저희가 시스템 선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네.
자, 보시면 다 칸칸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불류 같은 것도 여기에 보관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아, 너무 이것도 역시나 세심한 배려겠죠?
그럼요. 저희 수납장까지 같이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이거 옵션이 아니고 기본 제공이에요?
네, 맞습니다.
와, 너무 좋다.
음.
오, 시스템 선반은 옵션이고요.
네, 맞습니다.
음, 자, 이제 끝판왕의 마지막, 아까 말씀하셨던.
제 공용 욕실에서 약간 아쉬웠던 부분 저희 부부 욕실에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와,
어떻게 아까 부족한 부분 다 채워주신 것 같으세요?
그냥 확 채워졌어요.
<laughs>
제가 조금 아, 왜 욕조가 없을까 이렇게 넓은 평수에 했는데 진짜 여기 있네요.
욕조도 있고 그리고 샤워 부스도 또 있습니다. 욕조에는 수전과 이렇게 그 샤워기가 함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쪽이 샤워기. 어머, 이게 나오는 샤워기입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이제 부부 욕실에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것은 욕조와 샤워 부스, 그리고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한 번 더.
어, 여기도 조명이 와 있네요.
<laughs> 네.
역시나 두 가지 모두예요.
조명 매립형 욕실 장이 또 제공이 되고 있고요.
네.
비데 일체형 양변기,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가 매립되어 있는 휴지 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욕실 스피커폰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바닥은 역시나 유럽산 고급 포세린 타일 사용했고요.
네.
자, 저희 상판은 유럽산 강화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드려서 견고함과 아름다움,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와 함께 만촌역 태왕 디 아너스 애비뉴 백오십칠 제곱미터 모델을 함께 딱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우리 큐레이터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공간 하나하나에 그 세심한 배려에 또 감동을 받은 공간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만촌역 태왕 디아너스 애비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성구는 물론 이곳 만촌 네거리는 대구 상권 변화의 중심에 위치해 있다고 하니 완공된 이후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생생주택은 앞으로도 좋은 정보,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